도끼 프로젝트 삼 탄. 저주받은 저녁보다 해화단이 더 많이 도는 법. 검은 그림자의 공포가 어디론가 사라질 무렵 바람이 마음속에 말하는 목소리가 있다. 너의 기도 이뤄줄 수 없는 것은 없다. 정겨운 신이 깃든 도끼, 그의 이름을 부른다. 포탄맨, 블라드 친구, 칼제비, 너인엘프, 참참 마법사, 드워프, 미녀, 근육맨. 다시 부활한 데스 아더. 열 명의 격투가가 격돌한다. 마지막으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
얍! 얍!
Golden Axe, The Duel.
황금도끼 더 격투 시작한다. 최종 보스는 황금도끼다. 보스를 해치우면 다시 도끼로 돌아간다.
Wins!
드디어 해냈어! 이것이 황금도끼인가? 제게 떨림이 멈추지 않는군! 오, 이 광채 힘이 넘쳐 흐른다! 해강에 선물이 생겼군! 동료들에게 돌아간 카인. 전설의 도끼를 손에 넣은 그를 둘러싸고 그 무용담에 모두가 도취되었다.
어허, 드디어 해냈구나.
할아버지!
이럴 수가. 살아있는 동안 두 번이나 이 도끼를 만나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구나.
이제 내 검 실력도 대단하다고 할까나?
솜씨가 뛰어나다고 자랑하면 안 된다. 네 시련은 이제 막 시작된 거야.
그치만 이 도끼만 있다면 모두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.
음,
가자, 할아버지. 모두가 있는 곳으로.
그래. 어, 길리아스가 돌아왔어.
길리아스! 기다리겠군. 준비는 되었는가 너희들? 어, 봉인의 장소로! 좋아, 시작하자! 어허! 이걸로 두 번 다시 재앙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! 그나버님 길건이여 우리에게 평화를!
마리아, 이 도끼로 나 인간이 될 수 있어.
마리아 누나, 데스아더를 쓰러뜨린 사람이 누구야? 글쎄, 하지만 전쟁이 없어진 것은 아니야. 진정한 평화는 언제쯤이면.
이 도끼가 있는 한 없어지지 않을 거야. 이 도끼가 없어지면 모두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.
그 후 마리아의 마을엔 재앙이 일어나지 않았으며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소문이 나기 시작했다.
우리들이 평화롭게 지내고 있는 것은 녹색의 신 덕분이라고.
어째서 아빠가 살아나지 않지?
잼이여, 그 도끼에는 그런 힘이 없는 것이다. 너도 포기하고 인간들에게 돌아가거라.
싫어, 이 도끼는 가짜야. 가짜는 땅에 묻어버려. 자, 진짜를 찾아. 가자, 포테카스.
나는 지금까지 뭐를?
오빠!
미리야!
이제 전쟁은 끝났어. 이제 됐어, 오빠.
그랬구나. 나는 전쟁 때 기억을 잃고. 그럼 나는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지?
괜찮아. 이제 됐어, 오빠.
당신 때문에 지금까지 마을은 평화롭게 살아왔는데 정말로 떠나시는 것입니까? 그래요. 재앙의 근원을 없애버린 지금 진정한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.
그 여러 나라의 혼란을 잠재우는 기적의 사람에 대한 소문이 돌았다. 의도에 통하고 검의 길에 사는 그 남자. 이름은 도크라고 했다.
어?
대단해, 대단하군. 삐까번쩍하군. 멋있어.
그로부터 오 년 후 그는 한 나라의 왕이 되었다. 사람들은 그를 강철의 왕, 철왕이라고 불렀다.
히히히히히. 나의 컬렉션에 최고의 일품이 더해지는 날이 왔군. 칠백육십이 년간 계속 찾았어. 보람이 있군. 이제 삼백 년이 지나면 최고의 포션이 될 거야. 부럽구나. 이히히히히.
헤헤.
지혜도끼 세 개가 나의 손에. 제군들, 나의 데스아더군에 황금도끼가 돌아왔다. 지금이야말로 세계는 악의 지배에 굴복할 때, 힘없는 자에게는 죽음만 있을 뿐.
데스아더가 이끄는 암흑 군대의 마의 손은 가차없이 사람들을 살육했다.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다. 암흑시대가 시작된 것이다. 시청 감사합니다. 좋아요 부탁드려요.